솔트룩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금 솔트룩스 주가는 쉬어가는 구간이 나와주면서 지루하게 느끼시는 분들이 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제가 이번 영상에서 주가가 진짜 올라갈 수 있을지, 자 그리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다 설명을 드려볼 거니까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영상 중간에요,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도 진행 중인데 여기를 클릭하신 다음에 퀴즈만 딱 맞추시더라도 선물 드리고 있으니까 참가해서 선물 꼭 받아가시고요. 제가 영상 마지막에 시초가 매매를 할 때 종목을 선별할 수 있는 검색식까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좋은 정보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차트를 보시면요, 유월 구일날 이렇게 역사적 신고가를 만들면서 상승이 나왔다가, 자 그때부터 여러분들 조정이 나왔다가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왔다가 조정이 나왔죠. 근데 지금 이 종목은요, 세력들이 주가를 얼마나 올리려고 이렇게 작전을 세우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주가가 급격하게 올라갔기 때문에 어떻게 했었습니까? 그쵸? 투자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됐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서 이때 하락이 나왔어요. 자 근데 세력들은요, 다시 한번 주가를 올리는 척 해줬죠. 이렇게 하면서 많은 분들에게 기대감을 줬단 말이에요. 거의 뭐 투경 끝나면은 주가가 올라간다 이런 느낌으로 투경해제 가격 안에서 상승을 만들어주다가 정작 투경해제가 되니까 주가 어떻게 됐습니까? 이렇게 십이 퍼센트 넘는 하락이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우리가 지금 여기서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이 있는데요. 일단 주가가 상승이 나왔을 때 거래량 보시면 어떻습니까? 이렇게 많이 들어왔단 말이에요. 자 근데 지금 주가가 십이 퍼센트 넘게 하락이 나왔는데 거래량 어떻습니까? 쥐똥만큼 나왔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뭘 의미하는 거겠습니까? 주가가 상승할 때 들어왔던 물량들이요, 아직 그대로 있다. 자 이 말인즉 이번 하락은요, 세력들의 계획 안에서 움직이고 있다는 거죠. 자 거기다가 지금 주가가 하락은 나왔지만 어떻게 움직이고 있습니까? 이 박스권 안에서 주가가 움직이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서 지금 박스권 하단 구간을 지켜주고 있다는 건데, 그럼 이번 하락에 대해서 아까 제가 세력들의 의도적인 하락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왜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냐면, 여러분들 지금 네이버 가셔가지고요, 솔트룩스라고 딱 검색해보시면 악재는 안 나오고 있고요, 어떤 내용 나와주고 있습니까? 자 보시면요, 지금 이게 솔트룩스 구버 정식 출시했다 뭐 이런 내용 나와주고 있죠. 자 근데 자세히 보시면요, 육 일 전에도 이런 내용이 나왔고요, 뭐 스물한 시간 전에도 이런 내용이 나왔어요. 자 그리고 조금 더 내려보겠습니다. 내려보시면 어떻습니까? 지금 뭐 이 일 전이나 뭐 오 일 전, 뭐 사 일 전 이런 식으로 같은 내용이 하루에 한 번꼴로 나와주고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중복 뉴스가 나온다라고 한다면 사실상 지금 세력들은요, 주가를 띄우기 위해서 작전을 펼치고 있구나 라는 걸 캐치해야 한다는 거고요. 지금 이런 걸 봤을 때 여기만 딱 지켜준다면 조만간 반등은 다시 한 번 더 나올 수가 있구나, 이런 걸 생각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절대 이런 거에 속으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사실 우리가 지금 미래를 봤을 때 이 AI 쪽은요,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자, 근데 이제 AI 관련된 부분이라고 해서 주가가 마냥 그냥 올라갈 수가 없겠죠. 자, 그리고 세력들도요, 사실상 아무런 재료 없이 주가를 그냥 올리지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주가를 올리기 위해선 그거에 맞는 재료가 필요한데요. 그럼 지금 솔트룩스는 어떤 재료가 있을까요? 제가 재료에 대해 설명드리기 전에 아까 영상 초반에 뭐라고 말씀드렸죠? 그쵸? 구독자 이벤트 진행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제가 지금 이거에 대해 설명을 좀 드리고 갈 건데요. 빠르고 간단하게 딱 일 분만 설명드릴 거니까 영상 넘기지 마시고 이벤트 참여해서 선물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제 영상을 보시면요, 아래쪽에 이렇게 링크 한 개 보이실 거예요. 링크를 클릭하시면 퀴즈가 나올 건데요. 같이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클릭하시면요, 이렇게 나올 건데 지금 여기에서 신재생 에너지 관련주가 아닌 것을 골라주시면 되는 거예요. 어렵지 않죠? 정답을 맞추신 분들께는요, 제가 이런 식으로 시초가에 매수해서 십 퍼센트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을 드리고 있는데, 제가 웬만하면 구독자분들 위주로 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차트를 같이 한번 볼 건데요. 자, 일단 여기 보시면요, 여러분들 제가 유월 십칠일 화요일 날에 이때 문자를 드렸고요. 종목은 우리기술이란 종목 드렸습니다. 시간대 보시면 장 전인 걸 알 수가 있는데요. 차트를 보면서 같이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유월 십칠일, 자, 언제였을까요? 제가 문자 드린 날짜인데요. 자, 보시면 여러분들 유월 십칠일 딱 보이시죠? 이때가 바로 이 캔들입니다. 아까 제가 언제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렸습니까? 그렇죠. 시초가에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럼 중요한 건 시초가부터 해서 주가가 얼만큼 올라갔는지 이걸 체크해야 될 건데요. 같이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선을 좀 쭉 그어볼 건데요. 자, 그어보시면 여러분들 주가가 얼만큼 올라갔습니까? 제가 좀 확대를 해드릴게요. 자, 보시면요, 사십구 퍼센트 넘게 올라갔다라는 거예요. 무려 십 거래일 만에요. 이런 식으로 제가 문자로 시초가에 매수할 수 있는 종목을 드리고 있으니까 이벤트에 많은 참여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시 돌아와서 여러분들 지금 AI 섹터는요, 이슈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어떤 내용 나왔습니까? 지금 AI 삼 대 강국 향한 백조 프로젝트 시동 건다, 이런 내용이 나왔죠. 왜냐하면 이재명 대통령이요, AI 쪽으로 지금 백조를 투자하겠다라고 했어요. 자, 그만큼 뭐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지금 AI 관련주의 재료와 모멘텀이 계속 나올 거라는 거예요. 거기다가 이번 달에 또 어떤 이슈가 있습니까? 바로 국가대표 AI 선발전이 있어요. 그리고 지금 그 선발전 핵심 후보가 바로 솔트룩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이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솔트룩스 같은 경우는요, 그동안 뭐 스마트시티나 AI 클라우드, 뭐 공공 AI 플랫폼 이런 것들을 수행했던 실질적인 경험이 있는 기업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이번 달에 있는 AI 소프트웨어 국가대표 선발전이 기대가 될 수밖에 없는 부분이겠죠. 거기다가 이제 지금 솔트룩스 같은 경우는요, 민간 기업 대상으로 해서 AI 솔루션 공급을 확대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정부 대상으로도 AI 솔루션 기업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비투제이의 핵심 대상으로 볼 수가 있겠죠. 여기에 또 이제 뭐 있습니까? 여기에 또 이제 음성 텍스트 분석 에이피아이에 대한 수출 확장, 자, 거기다가 로열티까지 가져가는 그런 시스템을 갖춘 기업이에요. 그리고 지금 생산형 AI 연계 모델은요, 지피티를 능가하는 그런 기술력까지 보여주고 있는데요. 솔트룩스가 지금 AI 정책주라고 해서 정책만 믿고 간다기보단 뭐겠습니까? 지금 실질적으로 기술력까지 따라오는 구조적 성장주이기 때문에 최근의 조정이 오히려 기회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남아있는 일정에 따라서 대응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수익이 정말 천차만별이 될 건데요. 전략만 잘 세우더라도 지금 시점에서 여러분들은요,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럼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타점에 대해서 정확하게 판단하고 대응하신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쵸? 이렇게 변동성이 큰 상황에서도 수익으로 이끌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 타점을 잡고 들어가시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최근에 제가 저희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이 자리를 선점할 수 있도록 제가 이 종목과 함께 시초가 종목들을 좀 드렸습니다. 말로만 설명드리면 못 믿을 수가 있기 때문에 직접 켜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지금 이 방에는요 이천삼백 명 가까이 들어와 있고요. 제가 아침마다 장전에 시초가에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을 좀 드리고 있는데, 오늘은 어떤 종목을 드렸냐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칠월 이일자예요. 시간대 보시면 장전인데요. 제가 드린 종목은 오로라랑 프레스티지 바이오 파마, 자, 그리고 나인테크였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시는 건 정말로 이 종목들이 올라갔는지, 이게 가장 궁금하시죠? 이걸 지금 저와 함께 같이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오로라인데요, 여러분들. 자, 보시면 칠월 이일자 오로라 맞죠? 시가 얼마였습니까? 만 육천구백오십 원이었고요. 장중에 만 팔천백육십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고가와 시가 갭 차이가 무려 칠 퍼센트 이상 나고 있다는 건데, 이 정도면 여러분들이 욕심만 안 부렸다면 시가에 매수해서 충분히 수익 보고 나갈 수 있는 자리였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자, 이번에는 프레스티지 바이오 파마인데요. 자, 보시면 칠월 이일자 오늘 맞고요. 프레스티지 바이오 파마 맞습니다. 자, 시가 얼마였습니까? 만 칠천육십 원이었고요. 장중에 만 팔천사백팔십 원까지 올라갔다라는 거예요. 그럼 지금 고가와 시가 갭 차이가 무려 팔 퍼센트 넘게 나고 있다는 건데요. 여러분들 이 정도면요, 욕심만 진짜 안 부렸다면 충분히 시가에 매수해서 수익 보고 나갈 수 있는 자리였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그럼 마지막 종목 나인테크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요, 칠월 이일자 오늘 맞고요. 나인테크 맞습니다. 지금 시가는요 오천 원이었고요. 장중에 오천삼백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고가와 시가 갭 차이가 무려 칠 퍼센트 가까이 나고 있다는 건데 이 종목도 비슷하죠. 욕심만 안 부렸다면 충분히 수익 보고 나갈 수 있는 구간이었다. 자, 그럼 제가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께요 세 종목을 드렸는데 세 종목 모두 다 시초가에 성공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근데 제가 이렇게만 딱 보여드린다면 안 믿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자, 그래서 제가 어제 거랑 그제 것도 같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올려볼 건데요. 날짜는 지금 위에 보시면 보이실 거예요. 칠월 일일자 화요일입니다. 제가 좀 빠르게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칠월 일일자 어제죠, 어제 시간대 보시면 장 전이었고요. 제가 어제 드린 종목은요, 유틸렉스랑 브릿지 바이오였습니다. 그럼 이 종목들도 진짜 올라갔는지 체크해봐야겠죠? 빠르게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요, 칠월 일일자 화요일 맞죠? 유틸렉스 맞고요. 지금 고가와 시가갭 차이가 얼마큼 나고 있습니까? 구 퍼센트 가까이 나고 있어요. 아, 이 말인지 여러분들이 시가에 매수했으면 충분히 수익 보고 나갈 수 있는 구간이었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 다음 종목은 브릿지바이오 테라퓨틱스입니다. 자, 보시면 칠월 일일자 맞고요. 브릿지바이오 테라퓨틱스 맞습니다. 지금 보시면 고가와 시가갭 차이가 얼마큼 나고 있습니까? 팔 퍼센트 넘게 나고 있죠. 이 정도면 뭐예요? 시초가에 성공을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어제 말고 그저께도 같이 한번 볼게요. 날짜 보시면 위쪽에 유월 삼십일 보이시죠? 월요일이고요. 제가 빠르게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자, 올려보시면 유월 삼십일 월요일입니다. 시간대 보시면 장 전이고요. 제가 드린 종목은요, 두산 에너빌리티랑 휴림로봇, 자, 그리고 오로라였습니다. 이것도 빠르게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먼저 두산 에너빌리티인데요. 자, 보시면 날짜는 유월 삼십일 월요일 맞고요. 두산 에너빌리티 맞습니다. 자, 보시면 지금 고가와 시가갭 차이가 무려 십 퍼센트 가까이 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인즉 뭐겠습니까? 시초가에 성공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다음 종목은 휴림로봇인데요. 자, 보시면 유월 삼십 월요일 휴림로봇 맞습니다. 지금 이 종목도 고가와 시가갭 차이가 십 퍼센트 넘게 나고 있는데요. 그럼 뭐겠습니까? 시초가에 성공을 했다. 마지막 종목까지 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종목은 오로라인데요. 자, 유월 삼십일 오로라 맞죠? 지금 고가와 시가갭 차이가 얼마큼 나고 있습니까? 무려 이십삼 퍼센트 넘게 나고 있어요. 그럼 뭐겠습니까? 당연히 시초가에 성공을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최근 삼 거래일 동안 시초가에 매수하시라고 몇 종목 드렸습니까? 여덟 종목을 드렸죠. 자, 그 중에서 몇 종목 올라갔습니까? 여덟 종목 다 올라갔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이 정도면요, 성공률이 상당히 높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지금 같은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그동안 손실 본 걸 이런 단타를 이용해서 복구할 수가 있다라는 건데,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지금 이 방에 입장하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 무료이기 때문에 누구나 입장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어떻게 입장할까요? 여러분들이 공일공 삼구이일 사팔이영 이 번호로 입장이라고 딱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제가 텔레그램 링크를 보내드릴 거니까 거기 클릭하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시초가 종목들 꼭 받아가시고요. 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이 방에서 이렇게 종목만 드리는 게 아니라 뭐 장마감 시황이나 뭐 장전 시황, 뭐 장중 시황까지도요 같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좋은 정보 꼭 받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아까 말씀드린 시초가 종목을 선별하는 방법, 자, 그리고 종목 선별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조건 검색식까지 알려드려볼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조건 검색식에 대해서 알려드릴까 하는데요. 많은 분들이 제가 아침마다 저희 텔레그램 방에다가 시초가 종목들을 드리고 있는데 이걸 어떻게 선별하는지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제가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여러분들 우선 시초가 매매에서 기준은 딱 세 가지인데요. 이걸 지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재료입니다. 재료. 일단 그 종목을 왜 사야 하는지에 대한 재료가 충분해야 매수에 들어가겠죠. 예를 들면요, 이때까지 없었던 신선한 뉴스가 시장에 큰 파급력을 줄 것 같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쵸? 시초가에 매수해 볼 수가 있겠죠. 자, 하지만 이때 갭상승이 십오 퍼센트 이상이다, 이런 경우는요, 매수하지 말고 기다려야 하는 이런 기준도 필요합니다. 그럼 두 번째는요, 장전 시간 외 물량과 예상 체결인데요. 일단 재료가 강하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장전 시간 외 물량에서요, 매수 물량이 많이 쌓이겠죠. 여기서 지금 장전 시간 외 물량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지금 여기 보이는 사진처럼 장전 시간 외에 매수 물량이 많을수록 뭐겠습니까? 사람들이 사고자 하는 것이기 때문에 시초가에 매수했을 때 주가가 올라갈 확률이 더욱더 높아진다는 거죠. 시초가에 매수해서 삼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난다면 여러분들도 기준을 정해서 분할로 매도하면서 수익을 챙길 줄도 알아야 합니다. 자, 그리고 예상 체결은요, 시초가의 거래가 이루어질 예상 체결량을 말하는 건데요. 이게 바로 거래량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예상 체결량도 봐야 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사실상 거래량이 많아야 주가가 올라간다는 원리 때문인데요. 예를 들어 볼게요. 오늘 장 시작 전에 예상 체결량이요, 이만이었어요. 자, 근데 어제 장중 일 분 평균 거래량이요, 삼천 정도였다면 지금 시초가부터 거래량이 평소보다 많이 나오고 있는 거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갈 확률이 커진다는 겁니다. 그럼 세 번째는요, 의미 있는 차트 자리인지 확인하셔야 하는데요. 자, 이 말인즉 신고가 돌파 직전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무래도 신고가를 앞둔 상황이라면 조금 더 상승하면서 신고가를 갱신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겠죠. 자, 제가 이렇게 세 가지 기준을 잡고 종목을 선별해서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는데요. 근데 이제 몇천 개의 종목 중에서 단 세 종목으로 추려내는 건 사실상 쉽지 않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저도 그래서 한 종목 한 종목 다 보는 게 아니라 제 나름의 노하우가 들어가 있는 조건 검색식을 이용해서 거기서 일 차적으로 종목을 거릅니다. 물론 저도 이제 조건 검색식을 하나만 사용하는 건 아니고요, 여러 개 사용하고 있긴 한데, 자, 그 중에서 하나를 알려드릴까 해서 이렇게 영상 찍게 되었습니다. 자, 물론 이제 이 조건 검색식을 사용한다고 해서 모든 종목이 주가가 올라가는 건 아니지만요, 제 나름의 노하우로 넣어놨기 때문에 그래도 일반적으로 종목 선별하시는 것보단 일 차적으로 걸러져서 선별되는 종목들이 올라갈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우선 제가 긴 말하지 않고 성과검증 가서 도대체 어떤 종목이 선별이 되고 정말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들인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날짜는요, 최근 날짜로 할 거고요. 검색식 먼저 골라주겠습니다. 일단 검색식 이름은요, 이공이오 시초가 매매이고요. 수익률 기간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시초가 매매이다 보니까 이 분단위 검증을 체크해서 아홉 시에 포착되는 종목들 위주로 살펴볼 건데요. 우선 성과 검증 눌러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지금 검색식에서 이렇게 네 종목이 포착이 되었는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금 수익률 기간을 십 분으로 잡아놨기 때문에 아홉 시부터 아홉 시 십 분 안쪽으로 가장 큰 수익률을 나타내주는 게 바로 기간 내 최고 수익률입니다. 자, 보시면 지금 오로라 같은 경우는요, 아홉 시 십 분 안쪽으로 십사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다고 나와 있는데요. 이걸 지금 같이 한번 체크를 해봐야겠죠. 차트를 같이 한번 볼 건데요. 자, 보시면요, 아까 날짜가 유월 이십칠일자였죠. 자, 보시면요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유월 이십칠일이고요. 일단 시가가 만 천삼백 원, 자, 그러니까 십일 퍼센트대에서 시작을 했고요. 결국 상한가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자, 그럼 지금 장 시작하고 십 분 안쪽으로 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다는 게 거짓이 아닌 걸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지금 여기 나와 있는 비츠로테크나 원일 티엔아이, 뭐 에이비온 이런 종목 모두 다 주가가 올라간 걸 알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럼 날짜를 바꿔서 이십육일도 같이 한번 볼 건데요. 성과 검증하기 눌러보겠습니다. 자, 눌러보시면 이날도 이렇게 세 종목이 포착이 됐고요. 기간 내 최고 수익률 보시면 어떻습니까? 이십일 퍼센트, 뭐 이십팔 퍼센트, 뭐 십육 퍼센트 이렇게 상승이 나왔더라는 거예요. 자, 그럼 쭉 이어서 이십오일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눌러보시면 이날 같은 경우는요, 제주반도체 딱 한 종목 포착됐는데요. 여기 보시면 지금 기간 내 최고 수익률은요, 십육 퍼센트에 가까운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왕 이렇게 된 거 한 주를 싹 봐볼까 하는데요. 날짜를 이십사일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자, 돌려서 성과 검증하기 눌러보시면 어떻게 나옵니까? 지금 네 종목 포착이 됐죠? 그리고 지금 기간 내 최고 수익률 또한 상당히 높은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보시면 뭐 이십칠 퍼센트, 뭐 십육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십칠 퍼센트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왔죠. 이 말인즉 여러분들이요, 이 안에서 기준을 잡고 시초가에 매매를 한다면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이십삼일 것까지 같이 한번 볼 건데요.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성과 검증하기 눌러보시면 자, 어떻습니까? 이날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총 일곱 종목이 포착이 됐고요. 자, 그 중에서 흥아해운과 한국석유 같은 경우는 주가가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대신 나머지 다섯 종목은요, 상승이 나왔죠. 자, 이런 식으로 지금 검색식에 포착되는 종목들이요, 뭐 백 퍼센트 상승이 나온다 이런 건 절대 아니고요. 만능도 아니라는 거예요.
대신 뭐겠습니까? 제가 조건을 많이 걸다 보니까 그렇게 많은 종목도 포착이 되지 않고요. 포착된 종목 중에서는 주가가 올라갈 확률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요, 기준을 잡고 선정한다면 종목 선정하는 게 좀 쉬워지겠죠. 물론 저도 여러분들 이 검색식과 여러가지 검색식을 이용해서 종목을 선별하고 있는데요. 자, 보시면 여러분들 저는 검색식이 좀 많습니다. 자, 물론 이 검색식이 모두 다 시초가 매매 검색식은 아니고요. 여러가지 있긴 한데 지금 이 중에서 시초가로 쓰는 건 몇 개 정해져 있고요. 자, 그 중에서 하나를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럼 제가 이번 영상에서 차근차근 다 알려드리면 좋겠지만 다 알려드리면 설명이 좀 길어지니까 제가 좀 벅차요. 자, 그래서 제가 이 검색식에 대해서 피디에프 파일로 정리해놨는데요. 저한테 연락 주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 피디에프 파일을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이 파일을 열어서 어떻게 정리가 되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지금 여기 보시면요, 제가 여러분들이 보기 편하게 이렇게 정리를 해놨고요. 여기 나와 있는 그대로 체크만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건 지금 제가 제 노하우를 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조건 정도는 말씀을 드려도 되겠죠. 왜냐하면 이게 지금 무분별하게 퍼지게 된다면요, 사실상 저한테 좋은 게 없어요. 그래도 제가 좋은 마음으로 드리는 거니까 구독자분들 한해서 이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공일공 삼구이일에요 사팔이영 이 번호로요, 검색식이라고 딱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피디에프 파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거 받아서 여러분들도 종목을 선별하는 안목을 좀 길렀으면 좋겠고요. 제가 다음에 한 번 더 이 검색식 말고 다른 검색식도 들고 와볼 테니까 그때에도 검색식 받아서 많이 사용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